내 집 마련에 가장 믿을 수 있는 파트너 뉴스타 부동산과 함께 비즈니스 인터뷰. 자, 오늘은요, 뉴스타 부동산 엘에이 지사의 미쉘 정 부사장, 부사장님과 함께 합니다. 어, 자, 간단하게 우리 미쉘 정 부사장님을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어, 엘에이의 어, 인컴 유닛, 또 커머셜은 물론이고 라크라센타, 라캐나다의 글렌데일의 인근까지 아주 많이 알려져 있는 유명한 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제가 마이크를 너무 미리 켜놨어가지고 <laughs> 너무 신경 쓰이셨죠. 자, 엘에이가 전문이세요. 예.
네, 엘에이가 전문이긴 한데 다른 지역도 리스팅은 받고 있습니다.
예, 제가 우리 미쉘 정 선생님의 그 얼굴을 딱 뵈니까 이렇게 막 뭐라 그래야 될까? 막 빛이 나요, 그냥 빛이. 그 점은 예, 뭐든지 어떤 일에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은 얼굴과 눈빛이 벌써 틀리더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오늘 엘에이 지역을 뭐, 어, 예를 들자면 원래 이제 엘에이 전문이시니까 뭐 다른 데도 물론 아우르고 계시지만 부동산 경기가 거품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해요. 예. 뭐 내릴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보통 이제 부동산 경기는 십 년을 주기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는 사실이고요.
십 년이요.
네, 십 년 정도 주기로.
예.
근데 이제 지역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어떤 지역은 뭐 보합세인 지역도 있기는 한데 이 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편이고요. 엘에이가 그 거품이라고 말하기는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 웨스트 쪽으로는 베버리힐스가 있고 동쪽으로는, 그러니까 베버리힐스는 굉장히 비싼 지역이죠. 그리고 동쪽으로는 이제 높은 빌딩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들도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 웨스트하고 그 이스트 사이에 있는 것이 저희 한인타운이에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두 개가 만나고 있는 어, 시점이라서 가격이 내리는 건 조금 힘들다고 보죠. 거품은 아니에요.
내리는, 예, 내리는 게 힘들다.
<laughs> 네.
거품은 아니다. 그런, 예. 그러니까 말이 들으니까 되게 묘해. 그 이 한인타운 지역 자체도 굉장히 핫한 그런 지역인가 봐요. 엘에이 중에서도.
네, 지금 네, 엘에이 중에서도 굉장히 핫한 게 그 이제는 더 이상 이 한인타운이 한인타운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게 옛날에는 한국 분들만 살았지만 지금은 지금은 외국 분들도 굉장히 많이 어, 그 예, 들어오기도 하시고 많이 지금 아파트나 콘도나 여러 가지 그 프로젝트가 많이 있기 때문에요.
예. 들어오고 계신다. 예. 음. 음.
이제 더 이상 이렇게 가격이 좋으면서 어, lot이 크면서 zoning이 알포 zoning들이 많이 있어서 어, 투자하시긴 좋죠.
내리기는 예 투자하기도 좋고 가격이 내리기는 정말 어렵고 오히려 오를 예 오르겠죠 더.
네, 이 년 전만 해도 뭐 가격이 이제 더 이상 안 오를 거다. 이게, 이게 다다.
예.
그래서 물건을 안 사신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신데 그때 못 사신 분들은 아직도 못 사고 계시고요.
후회를. <laughs> 맞아요.
그래도 작년에도 사신 분들은 그래도 가격이 조금 올라서 만족하고 계신 편이에요.
예. 렌트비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죠.
네, 렌트비는 한인타운 정말 많이 올랐어요.
음. 예. 뭐 이때 틀리고 저때 틀리고 정말 계속 뭐 오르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어 렌트비가요.
그,
이런 말 들었어요. 보통 뭐 삼천 아니면 뭐 이천칠백 이 뭐 이렇게만 넘어도 그냥 집의 모기지 수준이니까 그 정도 되면 집을 사야 된다. 이런 말이 있던데 어떤가요?
네, 한인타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렌트비가 싼 것도 있긴 하지만 보통 이제 컨디션이 좀 괜찮고 안에 세탁기가 있는 경우에는 two bed two bath가 한 이천오백 불. 근데 좀 괜찮다고 치면 이제 삼천 불 이상 보셔야 되는데, 네, 네.
예예. 음 렌트비가. 예.
뭐 학군 따라가면은 한인타운에도 삼천오백, 사천 되는 것도 꽤 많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렌트비가 삼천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요새 이천십육 년생 콘도가 two bed two bath 콘도가 한 육십만 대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은 한 십오만 불 정도 다운을 생각을 하시고 사십오만 불을 론을 하시게 되면 payment이 한 이천백 불, 한 이천백오십 불 정도 나오거든요.
그쵸.
거기에다가 관리비 에이치오에이가 한 삼백오십 불, 그리고 음, property tax 생각하셔야 되는데 육십만으로 생각하시면 한 육백 불 꼴이에요.
아. 네네. 네. 그쵸. 예.
한 달에.
음 네.
그러면 그걸 다 더하시면 그게 한 삼천 불이 조금 안 되는 가격이니까 사실 렌트를 하시면 네, 없어지는 돈이고 집을 갖고 계시면 시간이 지나면 모기지가 오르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저금이라고 생각하셔도 집을 가지고 계시는 게 훨씬 유리하죠.
없어지는 돈이고. 예. 그쵸. 예. 안 오른다고 해도 그 돈은 계속 쌓이는 그런 돈이기 때문에 집을 오히려 사는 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도 어 또 이 삼천 불을 내시면서 사시는 분들은 그 이유가 있는 건가요?
왜냐하면 지금 한인타운 같은 경우는 직장도 가깝고, 왜냐하면 한인타운에서 뭐 오렌지 카운티로 직장을 다니시는 경우에 트래픽이 덜하죠.
네.
근데 이제 오렌지 카운티에서 한인타운으로 오시는 경우에는 뭐 보통 한 시간 이상 운전을 하셔야 되니까 한인타운이 또 마켓 같은 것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것저것 식당 같은 것도 편하기 때문에 한인타운 내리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쵸. 예. 거꾸로. 지옥이죠. <laughs> 네. 예. 음. 그쵸. 아무래도 여기 맛이 들이면은 예 헤어나기가 예, 힘듭니다.
살기 좋습니다. <laughs>
자, 콘도 같은 이런 관리비를 주인이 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콘도는 좀 부담스러운 건가요? 콘도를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하고 싶다 이랬을 때.
지금 한인타운 콘도 같은 경우는 관리비가 싼 데는 한 이백오십 불인데 보통 삼백오십 불에서 사백 불 정도가 되거든요.
네네.
근데 하우스를 가지고 계셔도 수영장 뭐 청소비, 그리고 쓰레기비, 그리고 물값 이것저것 다 더하시면 그 유지비도 한 삼백 불 이상 생각하셔야 되는데 콘도를 가지고 계시면 그게 다 포함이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음. 거의 비슷한. 그렇다면은 어 제가 정말 이 집을 구매하는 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예, 근데 특히나 제가 주변을 이렇게 보면 어 <clears throat> 토요일 날 이 프로그램을 해서 그런지 집에 관련한 그 관심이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높아지는 거, 그게 트럼프의 영향도 있나요?
집, 음, 솔직히 그 아파트를 계속 생활하시다 보면 비즈니스는 그렇잖아요.
네. 네.
만약에 한 달에 삼만 불을 벌든 오천 불을 벌든 만 불, 이만 불을 벌든 가지고 계시면 다 쓰게 돼요.
음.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그쵸. 예.
근데 집을 가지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비즈니스를 안 해도 이렇게 쓰게 되더라고요. 주머니에 돈만 있으면. 예.
근데 집을 가지고 계시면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면 목돈을 가질 수 있는 그게 많기 때문에 네, 그래서 부동산을 갖고 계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예. 그날이 올 텐데. 예. 네.
그 첫 집 같은 경우는 사실 다운 페이 적게 하셔도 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어요.
적게 한다면은 뭐 한 어느 정도?
어, 보통 오 퍼센트 다운하셔도 집을 살 수 있긴 한데요.
한대요. 예.
네, 그거는 솔직히 조금 예, 무리수가 있고요.
<laughs> 무리수고. 예. 네.
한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있으시면 첫 집을 사실 수가 있죠.
음. 그럼 뭐 삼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이 정도면은 굉장히 많이 다운 페이를 하고 사는 거네요.
네, 이제 첫 번째 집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 다운하시면 좋은 것 같은데 이제 두 번째 집이 되는 경우에는 이제 은행에서 이거를 투자 목적으로 보기 때문에 적게 다운을 하시면 힘들고요.
예. 네. 네. 음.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 하셔야 가능하기 때문에 어, 삼십 퍼센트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세컨 하우스를 구매를 할 때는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다음을 또 만약에 할 일이 있다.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집 이상 두 번째 집부터는 다운을 조금 더 많이 하셔야 돼요.
예. 어 다운을 많이 해야지 살 음.
네, 근데 이제 다들 손님마다 컨디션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융자를 하시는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게 좋죠.
그쵸.
네.
혼자는 어려운 일이죠. 근데 이제 전문가도 딱 어 잘 맞는 전문가를 만나야 하는데 그게 또 뭐 또 쉽지는 않은데 오늘 또 요 틈을 타서 제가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맞는, 예, 또 전문가 분이시고요. 미쉘 정 부사장님이세요. 이일삼 삼칠구 삼팔팔육, 이일삼 삼칠구 삼팔팔육 번으로 전화하시면은 요새 정말 집에 관한 관심도 굉장히 많으시고 지금 부동산 경기가 오름으로 인해서 지금 빨리 여태까지 못하셨으면 지금 빨리 서두르셔야 되기 때문에 전화 주시면 더 친절하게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집을 많이 그 보고 사고 팔고 뭐 이렇게 거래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런데 그런 그 뭐 많다 보니까 법적인 어떤 이런 분쟁? 예, 이런 것도 좀 종종 들을 수가 있어요. 예, 이런 건 뭐 어떻게 무슨 일로?
어, 생각하시는 것보다 법적 분쟁이 좀 있습니다.
예.
근데 어, 제가 보기엔요.
예.
첫 번째 그 모든 deal은 그 에이전트가 그냥 말로만 해서 되는 거는 아니고요.
네네.
모든 것들은 이 서류로 돼야 되는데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방이 네 개에 화장실이 두 개인 집을 이제 마음에 드시, 드셔서 사시려고 하는 경우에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타이틀을 보고 이제 정확히 이게 방이 네 개인지 화장실이 두 개인지 정확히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네. 음.
서류상으로 확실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렇게 확실하게 해주는 에이전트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진짜로.
에이전트를 만나는 게 제일 관건.
네.
이일삼 삼칠구 삼팔팔육 번입니다. 우리 미쉘 정 부사장님께서는요, 굉장히 젊으세요. 그리고 이게 눈빛이 벌써 이렇게 초롱초롱하다는 거는 자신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런 분을 만나야 또 나도 집을 자신 있게 구매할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 제가 그 현재의 매물과 뭐 zoning이 맞는지 이 확인하는 그런 거에 대한 질문, 뭐 이게 뭔지 좀, 예.
네, 그 모든 건물은요, 그 땅을 자기 땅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뭐 예를 들어 앞집은 빌딩이 들어오고 옆집은 마켓이 들어오고 뭐 옆집은 single family home이 들어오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각 지역마다 이 zoning이라는 걸 만들어 놨어요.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네, 예를 들어서 residential인 경우에는 R zoning, 뭐 commercial zoning인 경우는 C zoning, 뭐 공장 지역이나 warehouse 같은 게 있는 경우는 M zoning, 뭐 이런 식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그 잠깐 그 설명을 드리자면 그 R 조, 알원 zoning이라고 하면 어, single family home을 지을 수 있고요.
내 땅이지만, 예. 음. 네네. 네.
알투 zoning이라고 하면은 어, 두 유닛을 지을 수가 있고 알쓰리 zoning이라고 하면 이제 뭐 쓰리 유닛, 포 유닛 그 이상 가능한데 대신 유, 한 유닛에 팔백 square feet이 돼야 되고요.
음. 음.
알포, 알포 zoning인 경우에는 이제 한 유닛당 사백 square feet이 가능한데요. 투, 투 unit zoning에, 그러니까 알투 zoning에 만약에 포 유닛이 지어져 있다면 이게 왜 그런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음. 어.
만약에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는 zoning인데 lot이 뭐 만이라고 해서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정확히 사시는 목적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그 zoning도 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 에이전트들이 그 음, 오퍼를 받고 뭐 예를 들어 물건을 팔고 물건을 사주는 게 그냥 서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음, 음. 네네. 예.
서류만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런 것들을 다 확인하는 게 그 절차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확인하시는 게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것들이죠.
예. 그쵸. 그러면 이게 뭐 정부나 시에서는 이 큰 그림을 그려서 zoning을 이렇게 다 어 정해 놨는데 내 땅이라고 해서 그 정해진 zoning을 무시하고 다른 거를 뭐 아니면은 뭐 zoning에 맞지 않은 그런 뭐 집을 해서 그걸 만약에 세를 들어가게 되거나 구매를 하게 되면은 큰 손해를 보게 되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뭐 어떤 일반인이 확인하시는 건 조금 어렵고 이제 오퍼를 쓰시거나 아니면 물건을 파실 때 내 집이 어떤 상태인지를 정확히 확인하는 게 좋고요.
근데 일반인은 확인하기가 어렵고. 예, 그쵸. 음.
그 뭐 two unit zoning에 four unit이 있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그럼 왜 이거는 two unit인데 뭐 four unit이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grandfather law라고 해서 옛날에 지은 것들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네. 음음. 음 음.
근데 네네.
그러니까 타당한 이유가 있는 건 예외적인 것도 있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 확인을 하셔야 나중에 문제가 돼, 물건을 팔고 사셨을 때 법적인 그, 네, 분쟁이 없기 때문에 확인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음. 문제가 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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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거는 뭐 일반적으로 그냥 저 만약에 저 같은 사람이 집을 구하러 다닌다 그러면은 모르죠. 돈 내라면 내야 되고. 예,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꼭 예 전문적인 어 전문가가 꼭 필요하다는 거. 예. 그리고 우리가 뭐 집을 뭐 이렇게 사고 팔고 뭐 이럴 때 정말 이 외에도 주의할 게 많아요. 예. 근데 그 대표적으로 어떤 거?
네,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집을 팔 때 disclose를 잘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네. 네.
파시는 손님은 집에 대해서 아는 거를 아는 대로 다 알려주실수록 법적인 네, 분쟁이 줄어듭니다.
예. <laughs> 예.
왜냐하면 얘기를 네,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게 좋고 또 사실 경우에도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시에까지 들어가서 집이 어떤 상태인지도 다 봐드리기 때문에 음, 서류상으로 마무리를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시고요.
매도 빨리 맞아라. 예. <laughs> 네. 네.
물론 일을 열심히 했어도 이제 법적 분쟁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네.
그런 경우에는 꼭 부동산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셔야 하고 뭐 지인이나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뭐 상법이나 상해 변호사 전문 변호사를 하시면 더 일이 커지기 때문에 꼭 그 상담을 하셔서 선택을 변호사 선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그렇죠. 자, 제가 지금 어 계속 인터뷰를 이어가려고 했는데 우리 부사장님께서 지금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관계로 인해서 노래를 한 곡 듣고 그다음에 이어갈게요. 노사연입니다. 바램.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뿐입니다.
네, 매주 토요일마다 만나고 있죠. 진아와 함께 뮤직 앤 토크 함께하고 계시고요. 그중에서도 비즈니스 인터뷰 뉴스타 부동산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엘에이 지사의 미쉘 정 부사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질문 이어갈게요. 요즘 그 칠월, 칠월이 됐잖아요. 근데 보통 칠월에는 이 부동산 경기가 슬로우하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래도 요즘은 어, 경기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떤가요?
그 몇몇 분들은 칠월에 매물을 내놓으면 너무 늦었, 늦었다고 하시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고요.
네.
오히려 그 이, 삼월에 사지 못하신 분들이 매일매일 새 매물만 기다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네.
그래서 가격만 적당하고, 음, 어느 지역이든 어떤 상태이든 안 팔리는 매물은 거의 없습니다.
네. 어느 지역이든.
네네. 왜 다 집은 주인이 있기 때문에요.
어. 네.
그 시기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어, 주인은 있나요?
그럼요.
어딘가에?
네. <laughs> 네.
<laughs> 네.
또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리스팅을 받게 되면 그 청소팀을 불러서 청소를 해드리고요.
네. 음. 음.
그리고 뭐 집에 뭐 크랙이 있거나 문제가 있는 것들은 전부 다 handyman 통해서 저희가 고쳐드려요.
어지간한 건 다. 예.
그거는 음, 비즈니스를 하려면 그, 음, 투자를 해야 되듯이 저도 네, 저도 이제 물건을 팔기 위해서 저희가 다 제가 해드리기 때문에 어, 오픈 하우스는 보통 두 번을 하고요.
예. 네. 코, 그렇죠. 코 한번 보면 안 되고. <laughs> 음. 네. 네.
오, 두 번만 해서도 이제 오퍼를 많이 받아서 진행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또 광고도 많이 내드리고 있고요. 광고도 매일 나오고 있고 한국 사이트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 사이트에도 광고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팔릴 때까지 팔아드리기 때문에 그 칠월, 팔월, 구월, 시월 크리스마스에도 작년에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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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안 팔릴 때는 없는 거고 집은 내놓으면 나가고 집의 주인은 어딘가에 있다.
네. 네. 네.
예.
어차피 손님이 백 명이 오든 이백 명이 오든 사시는 분은 한 명이기 때문에 네, 잘 준비를 해서 하시면 그 몇 월 달에 파시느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쵸. 예. 음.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시고 연락을 주시면 이제 정확한 컴을 뽑아서 이제 상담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예.
연락 주시면 돼요.
전화번호 또 요 틈에 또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미쉘 정 부사장님이십니다. 전화번호가요. 이일삼 삼칠구 삼팔팔육. 지금 전화 소린가요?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지금 인터뷰 조금 있으면 끝나니까 일단 전화해 놓으시면은 예, 상담해 드릴 거고요. 자, 그렇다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미쉘 정 그 부사장님께서 전문가님이시잖아요. 예, 그러면 애청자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 엑기스. 예, 뭐 요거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좀 해주세요.
네. 그, 네, 그 부동산 에이전트는 음, 마음에 드는 매물도 소개해드려야 되지만 그 손님의 궁금한 점도 알려드려야 되고 시세도 파악해야 되고 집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어, 뭐가 문제인지 이런 거를 다 해드리기 때문에 그냥 친구나 뭐 아시는 분이랑 그렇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연락을 주시면 <clears throat> 네, 연락을 주시면
<laughs> 전문가에 가기 전에 미리 또 막 여기저기 카더라 뉴스 듣고 쏘다니다가 지치고 더 이상은 안 되겠다 하면 전문가를 찾아가죠.
음. 네, 그래서 저, 정확한 네, 부동산 전문가 저희 부도, 뉴스타 부동산은 그 직원이 어, 아시다시피 천 명 이상 되고요.
예, 그러지 말란 얘기죠. <laughs>
전부 다 이제 다 네, 열심히 그, 어, 매일 그 매주 교육하고 미팅하고 해서 정확한 인포메이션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예, 엄청나시죠.
그 물건을 파는 거는 정확하게 disclose 해야 돼요.
네네, 그쵸.
그래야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을 주시고요.
음.
어, 제가 목소리가 많이 가라앉았는데 솔직히 전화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고 상담을 많이 받고 있어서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근데 전화를 못 받는 거는 미팅이 있거나 아니면 손님이 있어서 그러니까요.
예.
메시지 남겨주시면 언제든 전화는 드릴 거니까 연락 주시고요.
언제든지. 예. 네네.
어, 최선을 다하고서 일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 갖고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이일삼 삼칠구 삼팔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설명드릴게요.
전화로. 예. 네. 아유, 오늘 목도 불편하신데 또 전화번호까지 안내를 해드렸, <laughs> 해주셨습니다. 원래는 이 매물을 또 리스트를 알려주셔야 했었는데 지금 목이 너무 안 좋으신 관계로 인해서 그거는 전화 <laughs> 주시면은 알려드릴게요. 자, 뉴스타 부동산과 함께 비즈니스 인터뷰. 오늘은 엘에이지사의 뉴스타, 어, 엘에이지사 뉴스타 부동산의 미쉘 정 부사장님과 함께 부동산 관련 좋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전히 궁금한 게 많고요. 어, 정말 들으실 이야기가 많은데, 예, 오늘은 조금 아쉽게 됐군요. 자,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 미쉘 정님의 전화번호 이일삼 삼칠구 삼팔팔육, 이일삼 삼칠구 삼팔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더 핫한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칠월 팔일 뉴스타 부동산과 함께 비즈니스 인터뷰 오늘은 여기까지.